서울 강남권에서 당첨되면 칠억 원 이상의 시세 차익이 기대되는 로또 분양이 나올 예정입니다. 분양 가상한제로 시세보다 저렴하게 공급하기 때문에 높은 경쟁률이 예상됩니다. 서울 강남구 래미안 레벤투스 아파트가 올해 칠월에서 팔월 중 분양 예정입니다. 현재 래미안 홈페이지에서는 칠월 분양 예정으로 공개되어 있습니다. 단지는 도곡 삼 호 아파트 재건축 현장으로 총 삼백팔 세대 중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이하 백삼십삼 세대를 일반 분양할 계획입니다. 타입별로는 전용 사십오 타입 이십육 세대와 전용 오십팔 타입 팔십사 세대, 전용 칠십사 타입 십이 세대와 전용 팔십사 타입 십일 세대로 구성됩니다. 사업지는 아파트 바로 옆으로 도곡중학교와 강남세브란스병원이 위치하고 주변에 도곡공원과 수인분당선 한티역, 삼 호선 매봉역 등이 있습니다. 도곡 삼 호 아파트 재건축 정비사업조합은 최근 분양가격 심사 의견을 받았으며 삼 점 삼 제곱미터당 분양가격을 육천사백팔십만 원 수준으로 책정했습니다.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약 이십억 원으로 추정되며 인근 대치아이파크와 도곡렉슬이 이십팔억에서 이십구억 원에 실거래된 것 감안하면 당첨자들은 칠억 원 이상의 시세 차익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청약 신청은 만 십구 세 이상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모집 공고일 기준 서울 이 년 이상 거주자 백 퍼센트 우선 공급합니다. 타 지역에 거주하는 특공 신청자는 예비 당첨 앞번호 받으면 추가 당첨 가능합니다. 특별 공급이랑 일반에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 청약통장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일반 공급은 전용 면적 육십 이하 청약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 전용 팔십오 이하 청약가점제 칠십 퍼센트와 추첨제 삼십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하며 일 순위는 청약통장 가입기간 이십사 개월 이상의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 등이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일반 공급 청약가점제는 무주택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기간 등 총 팔십사 점 만점입니다. 청약가점제에서 무주택기간은 만 삼십 세와 혼인신고일 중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삼십 세 이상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일 년 이상, 부모님은 삼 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형이나 동생, 처제 등은 부양가족이 아닙니다. 다음으로 추첨제는 칠십오 퍼센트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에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는 현재 집이 없거나 일 주택 세대 중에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